안녕하세요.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첫걸음 시그니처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백석동 지소장입니다. 오늘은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 송덕리에 위치한 신축 소형 공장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기업을 시작하시거나 확장 계획을 가지고 계신 대표님들께 최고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먼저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본 공장은 성환 종축장 인근에 위치해 있고 경부고속도로 북천안 IC까지 9km, 1번 국도와 34번 국도가 인접해 있어 물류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주변 산업 인프라를 활용하기에 유리한 천안 북부 지역의 요충지입니다. 자연녹지 지역의 대지 면적 1322㎡ 약 400평이며 도로 지분이 별도로 포함되어 있어 주차, 운송, 입출고가 수월합니다. 현재 건물은 260㎡ 약 78평 규모의 일반 철골조로 튼튼하게 지어졌으며 사용 승인일은 2025년 10월 28일로 최신 기준에 맞춰 지어진 신축급 공장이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전력은 현재 5kW이나 최대 75kW까지 증설 가능해서 기계 설비가 많은 업종에도 대응 가능합니다. 살펴보실게요. 이 공장의 진짜 장점은 바로 층고입니다. 처마 높이가 8m이고 최고 높이는 10m입니다. 천안권에서 보기 드문 높은 층고로 대형 기계 장비 반입, 조립 라인 설치, 자재 적재 등 고층고가 필요한 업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높은 층고 덕분에 개방감이 매우 뛰어납니다. 바닥 상태와 벽체 모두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일반 철골조의 견고함이 느껴지시죠? 또한 이미 브라켓 공사가 완료되어 있어서 추가적인 비용 없이 크레인 설치가 바로 가능합니다. 중량물 취급이 필요한 업종에도 최적화된 설계입니다. 또 하나의 큰 장점은 첨단 업종으로 이미 경량 철골조 가설 건축물 60평 규모의 기초타설이 완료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즉 차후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만으로도 바로 추가 공간 확보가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 면적이 크게 넓어질 수 있어 제조업체, 물류업체 모두에게 활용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네, 현장에서 직접 보시면 높은 층고와 내부 구조가 주는 장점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지실 겁니다. 뛰어난 접근성, 10m의 높은 층고, 크레인 설치 가능 구조, 그리고 60여 평 추가 증설 여력까지 이 모든 장점을 갖춘 신축 공장이 현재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 백석동 지소장과 함께 미래가치 높은 투자를 결정하세요. 지금까지 백석동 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